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흔에 시작하는 영어 방여사예요.
한마담.
안녕.
안녕. 아이고, 오늘은 또 왔습니다. 왔어요.
어, 장, 장날이야?
<laughs> 아우, 나 이제 이거 설명을 생각하면 머리가 지글지글 거리는데, 이름은 들어봤나?
<laughs> 약장사야?
동명사.
동명사, 동사를 명사화해서 명사처럼 쓰는 거.
오! 어, 안 배워도 되겠다. 자, 자, 네가 얘기했듯이 동사를 명사처럼 쓰고 싶을 때, 그럼 동사 예를 들면 수영하다를 명사처럼 바꾸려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어, 음, 어.
수영,
아, 수영.
아. <laughs> 수영하기. 음, 하다에서 하기 또는 수영하는 것.
아, 어, 수영함. 뭐, 아니, 그러게, 어떻게 매짐을 한다는 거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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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음.
어.
그래서 명사화한다는 건 보통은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이렇게 되는 거를 얘기하는 거야. 음.
아,
왜냐면 얘기하다 보면 항상 수영하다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 수영하는 것은 참 재밌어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그럴 때 이제 동명사를 쓴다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정리했던 것처럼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면 그 이름을 가지고 동명사라고 한다.
어, 어,
자, 그래서 이 동명사 ing 붙은 거는 다 명사랑 똑같은 거야. 동명사나 명사나 같은 거야. 그런데 명사는 원래 태어나기를 명사 단어가 있는 거지.
어,
pen, desk, 뭐 북 이렇게.
어,
그런데 얘는 태어나기가 동사부터 태어나서 이름이 동명사인 거야.
어,
어쨌든 쓰임은 명사랑 같아.
어,
조금 이제 어렵게 느껴지지만 다 할 수 있는 거야. 자, 명사는 문장 내에서 주어로 쓰거나 목적어로 쓰거나 보어로 쓰일 수가 있어.
음, 음, 어,
주어로 쓰인다는 거는 주어 뭐지? 은는이가.
어,
그러니까 명사가 예를 들어 책상이야. 그럼 책상은 가볍다. 이렇게 책상은 이렇게 쓰였잖아.
어, 음,
그렇게 쓰일 수 있다는 거야. 책상이란 명사가.
음.
그러면 동명사를 그렇게 쓰려면 수영하는 것은 재밌다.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소리야.
Swimming is fun.
어, 그래. 그렇게 쓸 수 있다는 소리야.
<laughs> 맞힌 거니?
어, 어, 맞춘 거야.
<laughs>
목적어로 명사가 쓸 때는 아까 데스크를 치면 뭐 을을이니까 I like the desk.
어, 어,
이렇게 해서 난 데스크를 좋아한다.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거를 하면 I like swimming.
어.
나는 수영하는 것을 좋아, 좋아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아,
그러니까 데스크 자리에 요 ing를 써도 된다는 거야. I like playing the guitar. 기타 치는 것을 좋아한다. 예. 음, 음, 음.
아, 그래, 그래.
음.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보어는 뭐냐. 이게 조금 헷갈리기는 하는데, 을를로 해석이 되지 않아, 보어는.
음, 어, 음,
을를로 해석되면 목적어겠지? 그리고 보어는 동사 다음에 보통 나와.
음,
주어를 설명해 주는 거거든. 여기서는 This is a desk.
음,
이 a desk가 곧 뭐야?
음,
곧 this잖아.
음, 어,
이거랑 이거랑 이꼴이다. 이렇게지? 자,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동명사는 음, My hobby is swimming.
어, 어, 어.
My hobby 하고 swimming이 같은 거지. 이럴 때.
이럴 때 보어로 쓰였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명사로 쓰인 거지.
그게 문장에서의 역할이 뭐냐, 주어 역할이냐, 목적어 역할이냐, 보어 역할이냐 했을 때는 my hobby is swimming.
어, 어.
거기에 swimming은 보어 역할이다 이거야. 왜 보어 역할이냐? 이 swimming이 my hobby랑 똑같은 거니까. 주어랑 똑같은 거니까.
그러면은 그건 뭐야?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 그런 건 뭐야?
어, 목적격 보어는 아직 안 나왔어. 그리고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건 주격 보어야.
음,
그 뜻은 뭐냐면 지금 주어랑 같다고.
어.
지금 쓰인 보어가 곧 주어라고. 주어를 설명한다고.
주어를 보충해 준다는 거라고?
보충한다고. 어. 그러니까 he is a student 하면 student가 he잖아, 곧.
어,
어, 그러니까 주어인 he를 얘기해줬잖아.
어.
어, 그래서 그걸 주격 보어라고 하는 거야. 근데 주격 보어랑 보어랑 똑같은 얘기지.
아, 그래?
음, 음, 음.
어, 어.
어, 그러니까 그 보어 자리에 동명사가 올 수도 있다는 거야.
음,
이제 이게 그냥 다거든?
어,
동명사는. 그럼 이제 활용만 하면 돼.
어, 어.
예문을 하나 줘볼게. 주어로 쓰일 때야. 음악을 듣는 것은 재밌다. 그러니까 듣는다. listen이라는 동사를 동명사 듣는 것.
Listening.
그렇지.
그럼 music listening.
아니 아니. music부터 나오면 안 되지. Listening to music.
음악을 듣는 건데 music listening이 아니어서.
어. 왜냐면 음악을 듣다면 한국어는 이게 먼저지만 얘가 동사잖아. 이건 목적어잖아. 그럼 영어에서는 주어, 동사, 목적어 순서대로잖아. 그러니까 이게 먼저 와야지.
아, listening to music이 이것은 is 재밌다구나, fun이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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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to music까지가 주어인 거구나.
어, 맞아, 맞아. 됐지?
아, 어, 어.
자, 그 다음에 아침에 조깅하는 것은 힘들다.
낮에 하는 건 쉽냐? Jogging in the morning.
어,
Jogging in the morning. 그건 힘들다?
음.
Is difficult.
오케이. Jogging in the morning is difficult.
Jogging in the morning is difficult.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그렇게 하는 거야.
어, 아,
그러니까 주어를 여태까지 우리는 되게 심플하게 he, she, it 이런 것만 했잖아.
어.
그런데 이제는 주어를 조금 더 아침에 조깅하는 것, 뭐 음악을 듣는 것 이렇게 다양하게 쓸 수가 있다는 거지. 이제 너를 좀 더 헷갈리게 할 수 있는 걸 해볼게.
아, 정신 차릴 거야.
친구들을 만나는 것은 재밌다.
재밌다. Is fun이야.
아, fun하지 말고 그러면은 친구들을 만나는 것은 흥미롭다.
Interesting.
<laughs>
<laughs> 친구들을 만나는 것은 meeting.
응, 응, 응.
Meeting friends is interesting?
응. 오케이. 그치?
어.
자, 그런데 내 질문은 뭐냐면 네가 meeting friends 했어. friends.
나도 그걸 것 같았어. 아, 아.
그래서 이제 고민이 되잖아. meeting friends를 했으니까 friends are interesting일까? 아니면 meeting friends is interesting일까?
Is 같아.
Is야.
Is야.
왜냐면 실제로 내 주어는 친구들이 재밌는 게 아니라 뭐야?
만나는 것.
만나는 것, 만나는 것. 그거는 명사 하나야.
음.
음, 그래서 뒤에 뭐 friends 이런 거에 속지 말고 동명사가 주어로 나오면 항상 단수 취급을 해야 돼.
아, 동명사가 나오면 언제나 단수 취급을 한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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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왜냐면 뭐뭐 하는 것이니까. 뭐뭐 하기니까 그건 항상 하나로 쳐.
어.
비슷한 예로는 뭐가 있냐면 많은 책들을 읽는 거는 중요하다.
Reading many books is important.
그래, 그렇게 하면 돼.
아, 단수 취급한다고 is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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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렵지 않지?
어, 어.
그러면 이번에는 그걸 부정해 볼게. 티비를 보지 않는 것은 지루하다.
Watching 티비 is not boring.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티비를 보는 것은 지루하지 않다가 되지.
아, 이것은 이게 아니다.
아니다가 되지. 그런데 나는 티비를 안 보는 것. 이게 주어야. 안 보는 것이 주어고 is boring.
아.
그럼 그 안 보는 것을 어떻게 할 거야?
안 보는 것은 못하지 뭐. <laughs>